자가접착 밴드 활용법 소개 영상입니다. 스포츠, 압박, 고무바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고무밴드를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35mm 너비의 튼튼한 자가접착 고무밴드 5m 1개를 2,800원에 만나보세요. 다양한 물건을 간편하게 결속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 4위입니다. 22% 할인된 12개 입 자가접착 밴드 7.5cm 스포츠 붕대를 만나보세요. 뛰어난 접착력으로 활동적인 당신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블랙 색상으로 멋까지 더하세요. 3위입니다. 다양한 곳에 활용 가능한 30mm 폭이 자가 접착 고무밴드 3개 세트입니다. 뛰어난 접착력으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며 튼튼하게 고정되어 실용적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탁월한 고정력과 부드러운 착용감을 자랑하는 파쿠스 자가점착 밴드 테이프. 지금 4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6개 묶음으로 6,900원에 득템할 기회. 1위입니다. POVIS 자가점착 탄력밴드 5개. 뛰어난 접착력과 탄력으로 편안하게 활동하세요. 5cm 폭으로 활용도 높고 4.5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6,000